할렐루야. 오후 예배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깨우침을 받고 또 그 깨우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요담이 비유를 통해서 세겜 사람들의 잘못을 깨우쳐 주면서 이제 오늘 본문은 결론적으로 그들의 잘못된 생각, 판단, 행동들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지금 하는 행동들이나 그의 모습들이 잘못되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비춰보고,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한번 비추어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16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아멘. 한마디로 말하면 이것이 여룹바알이 누구예요? 기드온이잖아요. 기드온에게 한 보답이냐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서 구원했어요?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냈잖아요. 어찌 보면은 몇 년 동안, 7년 동안 괴롭힘을 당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서 농부인 기드온을 세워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데, 처음에도 기드온이 반대하지 안 한다고 하잖아요. 내가 무엇이간데 일을 하겠습니까? 라고 할 때, 그래도 내가 큰 용사가 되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해내리라. 그렇게 말씀. 그래서 그 표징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이 뭐였어요? 첫 번째 표징이 뭐였어요? 내가 당신에게 선대하고 당신을 대접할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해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있겠느냐? 기다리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준비해 와가지고 그걸 바위에다 쏟고 바위에서 불이 나와 그 음식물 다 태우는 그런 표적을 보여주잖아요. 그래도 기드온이 믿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기드온에게 표적을 보여주는데 두 번째 표적이 뭐였어요? 솜뭉치. 솜뭉치 가지고 이슬을 내리고 안 내리고, 솜뭉치 이슬을 내리고 그 주위에는 이슬이 내리지 않고, 또 이 주위에는 이슬이 내리고 솜뭉치는 이슬이 내리지 않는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드온과 함께 하심, 미디안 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줘요. 자, 확신 가지고 또 행동을 해요, 못해요? 못하잖아요. 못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해요? 그 부하를 데리고 어디를 내려가라고 그래요?
미디안 진영을 내려가라고 하잖아요. 내려가서 그들이 꿈꾼 이야기를 해요. 꿈꾸는 이야기. 그래서 그걸 보고 확신을 가지고 결국에는 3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3대로 나누어서 1대 2대 3대로 나누어 가지고 결국 그 사람들 손에 뭘 들려줘요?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을 들려주잖아요. 그러고 전쟁하는데 여러분 무슨 횃불과 항아리를 들고 가서 전쟁을 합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던 것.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했던 것, 세겜 사람들을 구원했던 것, 이것이 은혜잖아요. 그렇죠? 그 은혜에 보답하는 것이 너희들이 행한 이 행동이냐 이 말이에요. 이 행동이냐. 그래서 너희가 행한 것이 정말 진실하고 의로우냐라는 거예요. 너희 행하는 것이 합당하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이것이 선대함이냐, 너희를 구원한 그 구원함에 너희들이 행한 것이냐. 결국 세겜 사람들이 여룹바알 왜 아비멜렉을 도왔어요? 무엇 때문에? 아비멜렉이 세겜 사람들 가서 뭐라고 호소합니까? 뭐라고 호소해요? 여룹바알의 아들은 몇 명이고? 70명인데 너희들이 다 70명을 섬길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지 않겠느냐? 그래서 뭐를요? 지역적인 것, 그 다음에 또 뭐예요? 혈통적인 것, 이것을 내세워서 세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불량배들을 모아가지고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몇 명을 쳐 죽여버려요. 바위에서 70명을 쳐 죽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도 제가 금요일 날도 아마 그 설교를 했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관계가 먼저입니까? 하나님이 먼저입니까? 뭐가 먼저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 가족이 먼저입니까? 하나님이 먼저입니까? 아이, 대답 좀 해보세요. 응? 누가 먼저예요? 여러분의 남편이 먼저예요? 아내가 먼저예요? 하나님이 먼저예요? 응. 말들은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딱 위급한 상황 되면 결국 누구 편 들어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고.
안 웃는다고? 내 남편 말을 듣고 내 아내 말을 듣고 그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한 그 보답이고 행위냐라고, 그 행동이 진실하고 의로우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또 우리는 또 그래. 교회 안에서도 가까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까운 사람들. 여러분과 가장 친한 사람, 가까운 사람, 그 관계가 먼저예요? 하나님이 먼저예요? 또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는 하지. 그런데 어떤 일에 휩쓸리다 보면은 뭐가 먼저예요? 하나님도 없어요. 그리고 관계가 먼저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냐고, 어떻게 하냐고 하면서 막 삿대질을 하면서 막 멱살을 잡고, 본인들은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멱살 잡고 흔든다니까. 봐봐요. 교회 안에서 이런 싸움, 다툼 일어난 거 보면은요, 당사자는 가만히 있어. 근데 누가 난리를 치는 거야? 옆에 있는 사람 난리 쳐. 남편은 가만히 있는데 누가 난리를 쳐? 아내가 난리를 친다니까. 그리고 특별히 또 교회 안에서 보면 자식들에 대해서 예민한 사람들이 있어. 다른 것은 다 웃고 넘어가는데 자기 자식 이야기만 하고 건들기만 하면은 나 폭발하고 난리를 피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식이 먼저, 하나님 먼저예요? 어? 누가 먼저예요? 말을 해봐요. 왜 입을 딱 다듬고 닫고 있어요? 누가 먼저예요? 또 우린 이렇게 은혜스러울 때는 하나님 먼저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하나님 은혜. 근데 또 그런 상황이 딱 내게 만들어지면 안 된다, 안 되는가 봐. 안 되는가 봐. 그것이 누가 지금 하는 행동이냐면 세겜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행동이에요. 저는 제가 금요일날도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먼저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선이 되길 원합니다. 그걸 여러분이 그 사람 내 가족이라서 내가 편들어주고, 내 가족이라서 내 편이 되어지고, 내 가족이라서 내가 그 사람 가족 남편의 말 아내의 말 들어서 움직이면 여러분 그 사람 살리는 것 같죠? 다 죽여요. 다 죽입니다. 이제 봐보세요. 여기 성경도 우리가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제 9장 끝 부분에 보면 세겜 사람 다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죽습니다. 살리는 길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서는 거예요. 여러분의 행동이 진실하고 의로운 행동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분명한 판단과 분별력을 가지고 행동해야 돼. 잘못된 것은 잘못된 거잖아요. 아닌 것은 아니잖아요. 왜 다 눈 감고 내 가족이라고, 내 가까운 관계라고 해서 그 사람 편을 들고 그 사람 이야기를 합니까? 그 여러분이 사는 것입니까? 살리는 것입니까? 아니라면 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가정 가운데도 꼭 깨어있는 한 사람을 세워놓는데 꼭 그럴 때는 분별을 못 하더라고. 판단을 못 하더라고. 다 휩쓸려가. 그리고 나중에 와서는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잘못 행동했습니다. 귀하게. 지나고 나면 그런 행동하면 뭐합니까? 제가 삼산에 있을 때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전도사 하나가 성도들을 유혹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도 안 들어. 전도사 말 다 따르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결국 거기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 전도사를 중심으로 남아있는데, 오래 갔어요, 안 갔어요? 오래 갔어요, 안 갔어요? 오래 안 갔잖아요. 교회가 문을 닫게도 다 폐쇄되고. 그리고 권사님이, 어느 권사님 저 만났는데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 목사님, 왜 그 당시에 이야기를 안 했냐고. 내가 그랬어요. 그래서 권사님한테, 권사님, 내가 그 당시 권사님 이야기했던 권사님 제 말을 들었겠습니까? 이미 권사님 마음이 치우쳐져 있었는데요. 더 이상 할 말을 못 하더라고. 그러면서 저한테 하는 이야기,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그게 뭐가 옳고 그름을 판단을 못 해버린 거예요. 판단. 항상 우리는, 제가 그래서 누누이 여러분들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 육신의 본성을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좀 해봐요. 여러분 육신에 이끌린 대로 살지 말라, 감정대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보실 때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가를, 무엇이 진실하고 의로운가를 분별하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제가 그래서 박미선 집사님, 내가 이렇게 계신데 죄송해요. 나는 참 저 집사님을 좋아해요. 왜? 단호하더라고요. 남편이어도 남편이 잘못하면 그냥 가차없어. 바로야, 바로. 바로. 그리고 얼마나 자식이 사랑스럽고 얼마나 자식 귀합니까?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지 않으면 자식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 선이 분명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집사님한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어제도. 집사님, 집사님 때문에 가정이 삽니다. 그랬어. 집사님 때문에. 집사님 때문에 자녀들이 세워지고 가정이 살고 하나님이 가정을 당신 때문에 축복할 것입니다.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저하고가 더 가깝겠어요? 심령만 집사님하고 더 가깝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응? 심령만 집사님하고 훨씬 가깝지요. 25년을 사셨잖아요. 저 만난 지 이제 1년 조금 더 된 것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 제가 하나님 말씀 가지고 이야기하면 거기에 대한 토다는 것이 없어요. 아멘하고 그리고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그러더라고요. 집사님이 자녀들이 계모라고 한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 끝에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집사님, 좀 더 크면 그 말에 대한 의미를 알 것입니다. 집사님이 얼마나 자식들을 사랑하고 얼마나 아낀지를. 왜요? 예수 안에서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예수의 영이 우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예수 중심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육신의 생각에 따라 치우치니까 이런 결과를 낳잖아요. 누구를 죽인 거예요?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을 쳐 죽여버리잖아요. 이것이 너희를 구원한 은혜의 보답이냐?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 17절 18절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 집을 쳐서 그의 아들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이거 말이 되는 소리냐 이 말이에요. 말이. 우리 아버지 기드온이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해 싸워서 미디안 손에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그 아버지 아들 70명을 쳐 죽일 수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라고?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해 왕으로 삼은 것이냐. 그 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혈연관계, 지연관계, 학연관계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혈육의 관계, 부부의 관계, 부자 부모 부녀의 관계, 이것이 여러분 된다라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거슬려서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걸 위해서 하나님 여러분을 구원하신 줄로 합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하셨겠느냐라는 그 말이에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잖아요. 성령에 매여서 성령에 이끌림 받아 성령 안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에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다 살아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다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아요. 그것이 바로 누구가 우리에게 속여주고 있어요? 창세기 보면은 요셉이잖아요. 요셉. 어제 제가 꽉 찬 몰 사업장 심방할 때 이제 역전되리라 라는 말씀 가지고 제가 선포했거든요. 그래서 요셉의 인생의 여정을 제가 조명하면서 설교를 했는데, 봐보세요. 요셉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요셉을 위하여 그 집을 복을 받게 하고, 감옥이 복을 받게 하고, 요셉을 위하여 나라가 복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아멘입니까? 나 한 사람 때문에 내 자식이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 자식이 잘 되어야 되잖아요. 그 잘 되게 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이 바른 판단을 통해서 바른 길을 가고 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거예요. 잘못 이야기하고 잘못 판단하고 잘못 행동하는데도 그 부모가 그거를 옳다, 옳다, 옳다라고 인정해주고 내 자식이라고 그걸 감싸고 안는다라면 그 자식을 살리는 길이냐 이 말이에요. 아니다라니까요. 아니다라니까요. 그거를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실까요? 19절, 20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아멘.
정말 너희가 여룹바알과 그 집을 위한 진실하고 의로운 행동이고 옳은 일이라면 그 일로 인해서 누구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누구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누구도 기뻐한다는 거예요. 아비멜렉도 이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가 행동한 것 때문에 기뻐하거니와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만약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의 이야기를 안 들어주었더라면 얼마나 서운했겠어요. 봐봐요. 봐봐봐. 여기 저를 보시라니까. 저를 봐봐. 심 집사님 죄송해요. 집사님 자꾸 이야기해서. 박미선 집사님 목사님 이야기 듣고 아멘하고 목사님 말이 다 듣고 이야기하고 순종하면 집사님 남편으로서 서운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솔직히. <laughs> 그 말이 맞거든. 그렇잖아요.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저 집사님 그러더라고요. 전에 제가 제주도 가셨다가 월요일날 가셨다가 집사님 목요일날 그냥 올라오세요 그랬어요. 그냥 금요일날 아침에 올라오면 어차피 일을 안 하시고 이렇게 하루가 깨지니까 올라오셔서 전도하는데 같이 합시다 올라오십시오 그랬더니 굉장히 많이 좀 그 마음이 좀 이렇게 불편함이 있었나 봐요. 어떻게 일하는 사람을 그렇게 목사님이 올라오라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근데 박미선 집사님이 순종 올라와 <laughs> 그렇게 옆에서 같이 목사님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할 때 부인이 여보 그래도 일을 하고 올라와야지. 금요일 저녁에 와도 돼. 이렇게 박미선 집사님 이야기해 주는 거다고. 목사님 말 순종하고 그냥 올라와. 할 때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서운하지요. 그래 내 아내인데, 내 부인인데. 그런데 순종하니까 이로 말미암아 나도 기쁘고, 올라온 심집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서는 오히려 그게 더 뭐가 돼요? 기쁨이 되어지고. 왜? 이 일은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인식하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오히려 다 기뻐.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요담이. 너희가 정말 여룹바알과 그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그 아비멜렉으로, 그때는 서운했지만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같은 형제, 같은 지역, 같은 혈육관계인데. 그런데 그때 당시에 서운했을지라도 그런 말미암아 누구도 기뻐하고 아비멜렉도 기뻐하고 이 아비멜렉으로 말하면 너희들도 기뻐할 것인데 너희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누구를 죽인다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을 태워 죽이고, 그리고 또 세겜 사람들 때문에 누가 죽는다는 거예요? 아비멜렉이 죽는. 서로 다 뭐 한다는 거예요? 죽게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요, 여러분, 나 때문에 상대방도 죽이고 상대방이 상대방 때문에 나도 죽는다는 거예요. 왜요? 한 번 결정 못하고 판단 못하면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이 정말 진실하고 의로운 판단과 결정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아비멜렉 때문에 너희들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 너희를 다 태워 죽일 것이고, 또 아비멜렉의 입에서 세겜 사람들 입에서 불이 나와서 아비멜렉도 죽이게 될 것이다. 다 죽는다는 거예요. 한 번 결정을 잘못하니까 이런 결과를 낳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의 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말씀이에요. 아멘입니까? 아멘입니까? 예. 자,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하고 보세요. 21절 같이 봅니다. 시작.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요담도 숨어서 멀리 떨어져서 그 이야기를 하고 요담이 무서워 도망가 버린 거야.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요? 요담을 통해서 이 선언을 하고 선포를 하고, 요담은 피하고, 이제 그 이후로 보면은 세겜 사람들 아비멜렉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분명히 받는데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아비멜렉 때문에 세겜 사람들이 다 죽게 되고 세겜 사람들 때문에 아비멜렉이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여러분, 악이 선을 이기는 것 같지만 악이 선 못 이겨요.
불의가 의를 이기는 것 같지만 불의가 의를 못 이깁니다. 여러분 보세요. 불의가, 불법이, 죄악이 예수를 죽이는 것 같았지만 예수는 죽지 않았어요. 부활하시잖아요. 그리고 모든 죄악이 그 앞에 무릎 꿇고 돌아서잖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 모습을 이제 보여줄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항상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의로운 것인가를 항상 기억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이것이 먼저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선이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먼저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이 통해서 여러분이 결정이 돼야 되고 움직여져야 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럴 때 다 살아요. 그 사람 때문에 기뻐하고 처음에는 서운했지만 또 서운함이 나중에는 변해서 기쁨이 되어진다라는 말입니다. 아멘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관계가 먼저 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감정이 먼저 되지 마시고 항상 뭐가? 믿음이, 신앙이, 말씀이, 예수가, 하나님이 먼저 이어서 여러분 때문에 다 웃는, 다 기뻐하는, 다 행복해하는 그런 은혜들이 여러분 안에 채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